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이 시간은 애통하는 자, 위로를 받을 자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통이란 말은 가장 고통스럽고 참기 어려운 슬픔 중에 슬픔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이 갑자기 소천을 했다거나 금이냐 옥이냐 하고 기르던 자녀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거나 평생 동반자로 살아왔던 사람이 운명하였을 때 화재나 수재나 지진 등 자연재해로 온갖 재산이 허망하게 사라졌을 때 그 애통함과 슬픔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애통함을 당하면 절규의 탄식과 함께 절망하고 비통한 눈물을 흘리며 가슴이 찢어지고 숨이 막히고 온몸과 마음이 부들부들 떨리며 뼛속까지 쑤시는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또 애절함과 고통이 심하다 보면 그 자리에서 실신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다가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인생이 파멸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애통함을 겪게 될까요? 그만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믿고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 생각이 괴롭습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머리를 흔들며 현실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싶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난단 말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이라도 했단 말인가? 여인들의 가장 큰 무기는 눈물입니다. 항우 장사라도 여인의 측은한 눈물 앞에 마음을 열지 않을 수 없고 들릴라의 눈물 앞에 용사 삼손도 굴복하고 말았고 애절하고 간절한 눈물은 눈 덮인 산들을 녹아내리게 하고 얼음장처럼 냉랭했던 분위기도 애절한 여인의 눈물 한 방울에 변화되고 맙니다. 선거도 눈물을 흘리며 호소하는 읍소하는 사람에게 동정표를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주변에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참사를 당하고 많은 젊은이들이 불의의 사고로 죽음을 당하고 노동자, 교사, 경찰들이 어려움을 호소하는데 눈물이 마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보이기에 거짓된 눈물, 악어의 눈물을 흘리고 위장된 가식과 외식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황 논리에 따라 이런 참혹한 현장에 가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본인들이 좋아서 즐기다가 이런 일을 당한 것처럼 말합니다. 심지어 어떤 무당은 이런 사고가 전 세계 대한민국을 홍보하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합니다. 정말 무지하고 무식하고 몰상식하고 무례한 무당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애통한 현장을 보고도 감정이 메말라 눈물이 없는 세상, 슬픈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정작 애통해야 하는 현장에서는 이성이 분명하고 냉철한 사람, 자기나 자기 가족들의 문제가 아니라고 무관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고 감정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애통함이나 슬픔도 없는 AI 로봇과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하신 애통함과 애절함은 어디서 발현되었을까? BC 167년에 마카비 혁명이 일어나는데 율법을 성결하고 정결하게 지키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이스라엘 독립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로마 티투스 장군이 독립혁명군들을 진압하면서 110만 명의 유대인들이 죽었습니다. 특히 동굴에 살면서 경건하게 살고자 했던 에세네파 사람들이 전멸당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조그만 나라에 110만 명의 대량 학살 행위로 모든 유대인들은 실망과 낭망에 빠져 애통함을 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때 낙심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의 독립이 사람의 힘이나 노력이나 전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셔야 하나님 나라를 이루갈 수 있다고 탄식하였을 것입니다. 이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 로마로부터 독립하여 자유와 해방을 시켜줄 줄 알았는데 갑자기 허망하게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보고 애통해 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떤 여자는 남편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부모들을 잃고 가족들을 잃은 아픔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걸까? 하나님 나라는 언제 어떻게 이루어진단 말인가 하고 낙심과 절망으로 애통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 애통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까요? 사람의 힘이나 능력이나 전쟁으로도 할 수 없는 애통함을 풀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사람의 생사화복을 결정하시는 하나님께 애통하면서 기도를 통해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였나요? 응답하여 주세요 하고 간절하게 매어 달려야 합니다. 야곱의 이름은 원래 사기꾼이라는 뜻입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를 속이고 외삼촌 라반을 속여 4명의 아내와 수많은 양떼를 몰고 하란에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형 에서가 군사 400명을 거느리고 얍복 강가에서 자기를 죽이려 한다는 전갈을 받고 침통했습니다.
야곱은 먼저 아내들과 자녀들 그리고 모든 재산을 형 에서에게 보내고 홀로 남아 얍복강 가에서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환도뼈가 부러지는 줄도 모르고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날이 새고 천사가 떠나려 하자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당신을 보내줄 수 없나이다 하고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네 이름은 야곱 도둑이요 사기꾼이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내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고 이스라엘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지난날 야곱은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거짓말하고 사기꾼이나 도둑처럼 살았으나 이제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승리하고 생명이 보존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복수심에 가득 찬 에서의 마음을 돌이키고 야곱을 용서하는 마음을 주셔서 형제가 화목하게 되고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또 야곱에게 딸 디나가 있는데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세겜 추장이 디나를 더럽혔다는 말을 듣자 야곱의 12 아들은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하였다 하고 세겜과 하몰에게 여동생 디나와 결혼하려면 할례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세겜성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틈타 성을 급습하여 남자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야곱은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들의 우환이 두려워 그들이 나를 치고 나를 죽이려 할 것이니 나와 내 집은 멸망하였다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야곱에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단을 쌓으라고 하십니다. 야곱은 모든 가족들에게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고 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위로를 하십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게 하라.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고 강력한 위로와 굳은 언약을 하십니다. 애통할 때일수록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위로의 언약을 받아야겠습니다. 고난의 선지자 욥은 사단의 시기와 질투와 시험으로 큰 고난을 겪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사단이 듣는 가운데 욥을 칭찬하여 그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고 칭찬하였는데 이 칭찬이 오히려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말을 듣고 시기가 난 사단이 욥이 아무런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와 그 집에 복을 주시고 그가 손으로 하는 일에 축복하심이 아닙니까? 하고 항변을 합니다. 갑자기 봉변을 당한 하나님은 그래 그러면 욥의 모든 소유물을 네 손에 붙이노라. 그러나 오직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라고 합니다.
곧바로 욥에게 온갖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갑자기 이웃 부족이 쳐들어와 모든 소유물을 강탈해가고 종들을 칼로 죽였으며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양과 종들을 불살랐습니다. 심지어 욥의 자녀들이 모여 잔치를 하는데 큰 바람이 불어와 침대 모퉁이 돌을 무너뜨리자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욥은 애통한 나머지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욥에게 시련에 시련을 더하여 온몸에 욕창이 나게 하자 아내도 떠나고 홀로 탄식하고 있는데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찾아와 위로를 합니다. 그러나 세 친구가 여러가지 말과 자신들의 지혜로 욥의 신앙에 미치지 못하는 위로를 하자 이에 반론을 하다가 오히려 하나님을 비난하고 말았습니다. 욥기 32장 이후에는 람족속 부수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나타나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함을 듣고 화를 내면서 욥을 깨닫도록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서 말씀하시기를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욥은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내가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하고 내가 스스로 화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하고 고백하자 욥을 용서하시고 지난날 욥의 모든 것을 회복하여 주셨습니다. 이후 욥은 140년을 더 살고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나이 들어 죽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하려고 간음하다 현장에서 들킨 여인을 끌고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 들킨 여인을 강제로 끌고 와서 예수님이 계시는 성전 안 가운데 세우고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율법에 의하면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하였거늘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하고 묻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강제로 끌려온 여자는 많은 부끄러움과 수치를 참을 수 없으며 손을 빌고 애통해 보았으나 매와 독수리 같은 눈을 가지고 형사나 검사들의 역할을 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땅에 무언가를 쓰시고서 일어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부터 젊은이까지 모두 성전에서 나가고 오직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습니다.
이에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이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고 묻자 주여 없나이다라고 답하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고 돌려보냅니다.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창피한 현장에서 벌벌 떨던 여인은 용서와 위로를 받아 율법의 죄와 사망에서 용서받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땅에 무엇이라고 썼길래 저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사라졌을까요? 함께 간음하던 남자는 어디에 숨겨두었느냐? 하나님은 죄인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리라. 등등 다양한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고소당한 여인은 주님의 사랑과 용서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사람의 죽음과 사망에 따른 애통함은 부활과 영생을 통해 위로를 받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죽었다는 말을 듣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하시고 베다니로 돌아왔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을 아나이다라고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나사로가 다시 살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나사로의 무덤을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큰 소리로 말씀하시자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벌써가 냄새가 나는 나사로가 온몸이 수건으로 동인 채로 일어나 나오려 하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 사망과 죽음의 세계 무덤을 박차고 일어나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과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사망과 생명을 주관하시는 권능을 가지고 계심으로 사망과 죽음의 애통함에 빠진 사람들에게 부활과 영생의 권능으로 위로하십니다. 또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자 홀연히 큰 지진이 일어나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을 매인 것들이 다 벗어지게 되었습니다. 간수와 죄인들이 다 도망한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고 하자 간수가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을 꿇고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간수는 기도와 찬양 소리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는 기적들을 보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애매하게 고통당하는 경우가 있고 불합리한 징계와 고소로 감옥에 갇힌 자들의 애통함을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됨을 보여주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성경의 애증을 들으려면 한이 없지만 애통한 사람은 야곱처럼 하나님의 성전인 벧엘로 올라가 회개하고 예배를 드리고 또 얍복 강가에서 환도뼈가 부러지는 줄도 모르고 기도하고 부르짖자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 욥처럼 사단의 시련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참된 뜻을 깨닫게 됩니다. 애통하는 자는 바울과 실라처럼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찬양하자 옥문이 열리는 위로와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 샬롬.